다른 사람을 시켜서 할 수도 있었는데, 그랬으면 내가 원했던 대로 만들기 어려웠을 것 같아. I could have 다른 사람을 시켜서 할 수도 있었는데, 그랬으면 내가 원했던 대로 만들기 어려웠을 것 같아. 다른 사람을 시켜서 할 수도 있었는데, 그랬으면 내가 원했던 대로 만들기 어려웠을 것 같아. I could have 다른 사람을 시켜서 할 수도 있었는데, 그랬으면 내가 원했던 대로 만들기 어려웠을 것 같아. 다른 사람을 시켜서 할 수도 있었는데, 그랬으면 내가 원했던 대로 만들기 어려웠을 것 같아.